아멘. 오늘은 마태복음 오 장 십칠 절에서 이십 절까지 말씀이 되겠습니다. 구약성경 육 페이지를 찾아주시기 바랍니다. 구약성경 육 페이지 마태복음 오 장 십칠 절에서 이십 절까지 말씀이 되겠습니다. 신약성경 육 페이지를 찾아주시기 바랍니다. 신약성경 육 페이지 마태복음 오 장 십칠 절에서 이십 절까지 말씀이 되겠습니다. 우리 먼저 십칠 절, 우리 십칠 절 다 같이 한 목소리 읽겠습니다. 시작. 내가 율법이나 선지자를 폐하러 온 줄로 생각하지 말라. 폐하러 온 것이 아니라 완전하게 하려 함이라. 율법을 폐하러 오신 것이 아니라 오히려 율법을 완전하게 하려 오셨다라고 예수님께서 말씀하셨습니다. 마태복음 십이 장에 보면 예수님께서 안식일에 제자들과 함께 지나가시는데 제자들이 시장한지라 이삭을 잘라 먹습니다. 이에 대해서 유대인들이 예수님의 제자들이 안식일을 어겼다라고 예수님께 대하여 이의를 제기합니다. 그것이 보면 너무 배가 고파서 이삭을 따먹었는데 그것을 노동행위로 강조한 것입니다. 그래서 예수님의 제자들이 안식일을 어겼다라고 이야기하면서 비난을 하였습니다. 이에 대해서 예수님께서는 다윗의 예를 드십니다. 다윗이 사울 왕의 위협을 피하여 아히멜렉 제사장을 찾아갔을 때 배가 고프고 시장하니 그 아히멜렉에게 먹을 것이 없냐라고 묻습니다. 이때 제사장이 내린 진설병을 다윗에게 줍니다. 그래서 그것을 다윗이 먹습니다. 이에 대해 예수님께서는 인자는 긍휼을 원한다, 자비를 원한다 라고 말씀하시면서 안식일의 진정한 의미가 무엇인가에 대하여 말씀하셨습니다. 그리고 인자, 예수님이 안식일의 주인이시다라고 선포하셨습니다. 그러나 이러한 예수님의 선포에 대해서 유대인들은 이해할 수가 없었습니다. 그래서 예수님을 율법 폐기론자로 몰아세운 것입니다. 그러니까 율법을 폐하는 자다, 이렇게 예수님을 비난하는 것이 그 당시에 유대인들의 여론이었습니다. 예수님께서 이것을 염두에 두시고 하신 말씀입니다. 예수님께서 오신 것은 율법을 폐하려 온 것이 아니라 완성케 하고 완전하게 하시기 위함이다라고 말씀하셨습니다.
율법을 완전하게 하신다라고 하는 의미가 무엇일까요? 마태복음 이십이 장에 보면 바리새인에 속한 한 율법사가 나와 예수님께 여쭙니다. 예수님, 계명 중에서 육백십삼 가지죠. 이 계명 중에서 어느 계명이 큽니까? 라고 여쭈었습니다. 예수님께서 주저주저 하실 것이다라고 그들은 예상했지만 예수님께서는 그 율법의 본질에 대해서 이렇게 말씀하셨습니다. 마음을 다하고 목숨을 다하고 뜻을 다하여 주 너희 하나님을 사랑하라 하셨으니 이것이 첫째 계명이요. 둘째는 이와 같으니 네 이웃을 내 몸과 같이 사랑하라. 이것이 율법과 선지자의 강령, 기본이다 라고 선포하셨습니다. 그러니까 유대인들은 율법의 형식을 가지고 문제를 따져나갈 때 예수님께서는 율법의 본질에 대해서 말씀하신 것입니다. 율법의 본질이 무엇입니까? 사랑이라는 것입니다. 예수님께서는 육신을 입고 이 땅에 오셔서 하나님에 대한 사랑을 순종으로 나타내 보이셨습니다. 철저하게 하나님을 사랑하심으로 하나님께서 예수님께 부여하신 그 사명을 감당하신 것입니다. 뿐만 아니라 우리를 사랑하셔서 죽기까지 사랑하셔서 우리의 죄를 담당하심으로 십자가에 달려 돌아가시고 우리를 구원하여 주셨던 것입니다. 그러니까 율법의 본질, 사랑을 예수 그리스도께서 십자가 위에서 몸소 실천하신 것입니다. 그래서 예수님께서 율법의 완성자가 되신 것입니다. 우리는 이로 말미암아 하나님의 자녀가 되고 천국 백성이 되었습니다. 그러므로 우리도 철저하게 하나님을 사랑하고 이웃을 내 몸과 같이 사랑하는 그 말씀의 본질 위에 서서 순종과 약속에 대한 성취를 맛보며 살아갈 수 있어야 하는 것입니다. 이러한 귀한 성도들, 믿음에 대한 온전한 이해와 지식을 가지고 살아갈 수 있는 우리 성도들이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십팔 절 읽도록 하죠. 시작. 진실로 너에게 이르노니 천지가 없어지기 전에는 율법의 일 점 일 획도 결코 없어지지 아니하고 다 이루리라. 그거 무슨 의미입니까? 예수님께서 다시 이 땅에 오셔서 이 땅이 다 새롭게 변화되기 전까지, 마지막 심판이 있기 전까지 율법의 요구는 반드시 이루어지게 된다는 것입니다. 율법은 다 이루어지게 된다는 것입니다. 하나님의 말씀의 지속성에 관한 것입니다. 진리는 변하지 않고 다 반드시 성취되게 되어 있다는 것입니다. 율법에 대한 대표적인 말씀 가운데 하나가 신명기 이십팔 장에 나오는 하나님의 말씀에 순종할 때 그 순종하는 자들에게 임하는 축복에 대한 말씀입니다. 이 말씀을 듣고 내가 순종하면, 이 말씀을 듣고 지켜 행하면 내가 너를 세계 모든 민족 위에 뛰어나게 하실 것이다. 그리고 이 모든 계명을 지켜 순종하면 이 모든 복이 내게 임할 것이다 라고 말씀하시면서 자녀의 축복, 재물의 축복, 모든 축복에 대해서 쫙 약속하셨습니다.
동서고금을 막론하고 이 율법의 예언의 말씀은 예수 그리스도께서 재림하여 이 땅에 심판 임하는 그날까지 매일 우리의 삶 가운데 반드시 이루어지는 하나님의 축복의 메시지가 된다는 것입니다. 하나님의 말씀은 어제나 오늘이나 동일토록 영원하시며 그 약속과 축복의 말씀이 우리의 삶 가운데 반드시 이루어지게 된다는 것입니다. 이것이 진리입니다. 그래서 우리가 하나님의 말씀을 진리로 받아들이고 의심하지 아니하고 믿는 것 아니겠습니까? 그리고 그 믿는 자들에게 믿음대로 되는 역사가 반드시 나타나게 하여 주시는 것입니다. 그 말씀, 약속을 부여잡고 말씀이 오늘날 온전히 이루어짐을 믿으면서 승리하며 살아가시는 우리 성도들이 되시기를 바랍니다. 뿐만 아니라 여러분, 신약을 통해서 우리에게 주신 약속의 말씀 중에 대표적인 것이 무엇입니까? 이루어질 대표적인 약속의 말씀은 예수님께서 다시 오신다라는 것입니다. 예수님께서 약속하신 대로 다시 오셔서 이 세상을 심판하십니다. 그러나 우리를 구원하여 주셔서 완전한 하나님 나라 새 예루살렘으로 인도하여 주시는 것입니다. 이 말씀이 반드시 성취될 것입니다. 그러므로 우리 성도님들은 흔들리지 않은 견고한 믿음을 가지고 하나님의 약속을 믿고 그 안에서 소망 가운데 승리하며 살아갈 수 있는 우리 귀한 성도들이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우리 십구 절을 읽도록 하죠. 시작. 그러므로 누구든지 이 계명 중에 지극히 작은 것 하나라도 버리고 또 그같이 사람을 가르치는 자는 천국에서 지극히 작다 일컬음을 받을 것이요 누구든지 이를 행하여 가르치는 자는 천국에서 크다 일컬음을 받으리라. 아멘. 하나님의 말씀의 보편성에 관한 것입니다. 우리가 앞절에 지속성에 관한 것이었다면 보편성. 이 의미는 무엇입니까? 하나님의 말씀에는 모든 그 내용이 경중함이 없다라는 것입니다. 어떠한 말씀은 귀하고 어떠한 말씀은 덜 귀하고 뭐 중하고 더 중하고 이러한 차이가 없다라는 것입니다. 그래서 하나님의 모든 말씀은 우리가 다 귀 여겨서 그 말씀 안에 거할 수 있어야 한다라는 것입니다. 근데 여러분, 중요한 것이 있습니다. 천국에서 어떠한 자가 크다 일컬음을 받느냐? 그 앞절에 보면 누구든지 이를 행하며 가르치는 자입니다. 어떤 자입니까? 그냥 가르치는 자가 아니라 행하며 가르치는 자입니다. 하나님의 말씀에 순종하여 그 말씀대로 행하며 그 말씀대로 행하는 것을 가르치는 자가 하나님 나라에서 크다라는 것입니다. 주여 주여 하는 자마다 다 하나님 나라에 들어갈 것이 아니요 내 아버지의 뜻대로 행하는 자라야 하나님 나라에 들어갈 것이다. 이렇게 예수님께서 말씀하셨습니다. 예수 그리스도의 십자가 보혈의 은혜와 능력으로 구원받은 성도들은 항상 하나님의 말씀을 행하며 살아가게 되어 있는 것입니다. 그런데 항상 우리가 연약하여 그 말씀을 행치 못하는 것이 문제입니다. 야고보서 일 장 이십이 절에 보면 너희는 도를 행하는 자가 되고 듣기만 하여 너희 자신을 속이는 자가 되지 말라라고 말씀하셨습니다. 하나님의 말씀을 행하는 자에게 행함대로 그 능력이 반드시 나타나게 될 것입니다. 여러분의 믿음을 행위로 나타내 보이시기를 바랍니다. 입술로 또한 모든 행위로 그 확신 가운데 거하며 나갈 때 하나님께서 그 말씀을 통하여 우리에게 주시고자 하는 모든 축복과 은혜와 능력이 우리의 삶 가운데 매일 흘러넘치게 될 것입니다. 우리 이십 절을 다 같이 읽도록 하죠. 시작. 내가 너에게 이르노니 너희 의가 서기관과 바리새인보다 더 낫지 못하면 결코 천국에 들어가지 못하리라. 우리의 의가 바리새인이나 율법의 의보다 낫지 아니하면 하나님 나라에 들어갈 수 없다라는 것입니다. 근데 여러분, 그 당시에 그 바리새인이나 사두개인들의 의는 굉장한 것이었습니다. 그들의 지키는 의는 웬만한 사람이 그들이 행하는 대로 똑같이 행한다라고 하는 것은 결국 쉽지 않았습니다. 근데 그 의보다 더 나아야 한다. 이것이 어떻게 가능한 것인가? 이것은 믿음의 의를 말하는 것입니다. 행위의 의가 아니라 믿음의 의인 것입니다. 우리가 의롭다함을 얻는 것은 우리의 행위나 우리의 능력으로 얻는 것이 아니라 오직 믿음으로 말미암아 얻는 의인 것입니다. 예수님께서 내 죄를 담당하시어 십자가에 달려 돌아가시고 나를 위하여 사흘 만에 부활하심으로 이 복음을 믿는 나에게 그 구원의 은혜를 주셨다라고 믿을 때 하나님께서 우리를 의롭다 칭하시는 것입니다. 바로 그 의를 의미하는 것입니다. 그럴 때 우리에게 온전한 구원의 은혜와 모든 하나님의 축복의 은혜가 임하게 되는 것입니다. 우리의 의는 우리로부터 비롯된 것이 아니라 하나님의 은혜로 말미암아 우리에게 의가 주어진 것입니다. 항상 이것을 잊지 말고 기억하시길 바랍니다. 이 하나님의 의, 우리에게 부어주신 그 의를 기억하는 자는 항상 겸손하며 자고하지 아니하고 주님 안에서 감사하는 삶을 살아갈 수 있게 되는 것입니다. 원망하고 불평하고 낙심하는 것이 아니라 항상 하나님을 찬양하며 감사하며 살아가게 되는 것입니다. 항상 나에게 부어주신 이 하나님의 의를 기억하시면서 오늘도 믿음 안에서 승리하시고 더 감사하는 하루가 되셔서 오늘도 주님 안에서 온전히 승리할 수 있는 우리 귀한 성도들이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한편 또 생각해 보십시오. 우리가 하나님의 말씀의 의를 어떻게 이룰 수 있는 것일까? 로마서 팔 장 사 절에 보면 육신을 쫓지 않고 영을 쫓아 행하는 우리에게 율법의 요구를 이루어지게 하려 하심이니라.
우리의 힘과 능력으로는 하나님의 말씀에 순종하고 행할 수가 없습니다. 그러나 성령께서 우리 함께 하시고 우리가 성령을 쫓아 행할 때 하나님의 말씀에 온전히 순종할 수 있게 되는 것입니다. 하나님의 의를 이루어갈 수 있게 되는 것입니다. 그러면 성령 충만을 사모하십시오. 성령 충만하셔서 성령께서 이끄시는 하루, 성령께서 이끄시는 또 오늘 하루가 될 수 있도록 최선을 다하며 살아갈 수 있는 우리 귀한 성도들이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